봅시다. 오늘은 2차 부등식이라고 하는 거를 이제 풀어볼 텐데, 2차 부등식이라고 얘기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2차 방정식의 풀이법처럼 인수분해가 가능하면 인수분해를 해서 문제를 푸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되, 약간은 유형적으로 여러분들이 익혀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유형적으로. 우선은 첫 번째 2차 부등식이라고 얘기하는 형태는 ax의 제곱에 더하기 bx에 더하기 c의 형태가 0보다 크다, 0보다 작다, 0보다 크거나 같다, 0보다 작거나 같다. 요 네 가지의 형태로 표시되되 a값이 0이 아닌 상태를 우리가 2차 부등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2차 방정식 또는 2차 부등식, 그러니까 방정식의 해를 가지고 문제를 풀 텐데, 여러분들이 유형적으로 익혀야 될 건 뭐냐면, 첫 번째 판별식 d가 0보다 큰 경우하고, 두 번째 판별식 d가 0인 경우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판별식 d가 0보다 작은 경우라고 하는 형태로 문제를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줘요. 그런데 나눠줄 때 선생님 이렇게 설명을 해줄게요. 여러분들한테 식에다가 대입해서 문제 풀기보다는 여러분들이 2차 함수를 그릴 줄 아니까 2차 함수하고 약간 연결을 시켜줘 볼게요. 봐. Ax의 제곱에 더하기 bx에 더하기 c라고 얘기하는 것이 0보다 크다 또는 크거나 같다, 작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표시할게. 단 a값은 0이 아니고, 여러분들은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일 때는 그래프 그리기 귀찮아하잖아. 그지? 좀 복잡하고 인수분해할 때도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면 귀찮잖아. 그래서 a값이 양수일 때 모습으로만 선생님이 설명을 해줘 볼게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요거를 세 가지 그래프를 다 봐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보통 교재에서 보게 되면 0보다 클 때, 0보다 작을 때, 0보다 0일 때 판별식 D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데, 선생님 그래프 가지고 해줘 볼게. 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라고 얘기했을 때 얘들아, 2차 함수의 그래프 y는, 그러니까 2차 함수의 그래프에서 여러분들이 좀 유형적으로 나중에 외워야 될 거야. 2차 함수의 그래프는 세 가지 유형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 세 가지를 따라간다고 생각하면 돼. 요렇게 표시되고 요렇게 표시된 상태 라고 생각해 놓고, 요렇게 해보자 얘들아. 요걸 알파라고 두고 요거를 베타라고 두고 요걸 감마라고 둬볼게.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해봐. 0보다 크다, 0보다 작거나 같다는데, 우선은 요걸 먼저 볼까요? 요게 제일 중요하니까. 요게 1번이야, 1번. 1번으로 먼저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2번 풀고, 요게 3번 풀어볼게. 봐, 1번의 그래프를 보게 되면, 이쪽에서 다시 설명하자. 요런 그래프의 유형이 있어. 그러니까 그 그래프를 가지고 문제를 푼다 그럴 때 1번 그래프 보자. 최고차항에서 양수라고 할 때 이렇게 한다고 생각해봐. 요게 알파고 요게 베타잖아. 그지?
잘 봐봐. 우선은 ax의 제곱에 더하기 bx에 더하기 c라고 얘기하는 것이 0보다 크다와 크거나 같다는 등호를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거든. 그런데 x에다가 부등식이라고 하는 건 x값의 범위 찾는 거잖아. 범위. 그런데 x에다가 무엇인가를 집어넣었을 때 얘들아 0보다 크거나 같고 싶대. 근데 너무 복잡하니까 이렇게 놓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면 돼요. 아, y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 크다의 범위 만족하는 x값을 찾아라 라고 얘기할 때 선생님 분필을 다른 색깔도 한번 써줘볼게. 봐봐. 이게 0보다 크거나 같다. y값이 0보다 크다는 건 x축 위에 있는 거잖아. 그지? 위에 이렇게. 위에 있는 거잖아. 그지? 위에 있으니까 그것을 만족하는 범위는 어디겠니? 이 부분이 되는 거야. 이 부분. 그지? 그러니까 등호가 들어가 있으면 알파하고 베타도 포함되는 거고 등호가 안 들어가 있으면 알파 베타가 빠지면 되겠지. 그러니까 x는 알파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x는 알파 베타보다 어때야 돼? 크거나 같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돼. 그 다음에 y는 ax제곱, 또 써줄게요. Y는 ax의 제곱에 플러스 bx에 플러스 c라고 얘기하면 0보다 작다 또는 작거나 같다 라고 얘기하게 되면 y값이 0보다 작거나 같은 거야. Y값이 0보다 작거나 같은 거. 그럼 다른 색깔로 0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는 y값이 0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 여기잖아요. 여기란 말이야. 그곳을 만족하는 범위는 여기겠지. 여기. 그지? 그래서 등호가 들어가 있으면 등호 포함, 등호가 안 들어가 있으면 등호 불포함이라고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표시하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그럼 요거 좀 어떻게 외울까요? 라고 얘기할 때 얘들아, 판별식 D가 0보다 클 때, 즉 다시 말해서 판별식 D를 보지 말고 이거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X축과 교점이 두 개가 생긴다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X축과 교점이 두 개가 생긴다면 0보다 크다 또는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하면 두근 바깥쪽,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일 때야. 최고차항에서 양수일 때 두근 바깥쪽. 그 다음에 0보다 작다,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두근 뭐야? 안쪽이라고 하는 형태로 머릿속에다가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을 보게 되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이렇게 그려지는 상태. 이 자리가 알파야. 근데 요거는 네 가지 유형을 다 살펴줄게요. 봐. Y는 ax의 제곱에 더하기 bx에 더하기 c라고 하는 것이 0보다 클 때야. 0보다 클 때. 그러면 여기서 확인되는 건 y값이 0보다 큰 거잖아. 그러면 y값이 0보다 크다라는 말은 얘들아, 요 알파인 점은 어때야 돼? 알파인 점은 빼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부분이란 말이야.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이라고, 이 부분.
이 부분. 그러면 그거를 만족하는 범위는 이 부분이겠지. 이쪽 부분. 요렇게. 요렇게 되는 부분이야. 그러니까 알파를 제외한 뭐야? 알파는 x는 알파를 제외한 뭐라고 써야 돼? 모든 실수라고 쓸 줄 알아야 돼. 이것도 마찬가지 최고차항에서는 양수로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봐. Y는 ax의 제곱에 더하기 bx에 더하기 c라고 얘기하는 것이 0보다 크거나 같대. 그러면 y 값이 0보다 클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잖아. 그러면 빨간색으로 표시한다. 이번에 빨간색으로 표시했을 때 보면 아 이때도 돼 안 돼? 되잖아. 그러면서 여기도 돼 안 돼? 여기도 다 되는 거야. 여기 다 돼. 이렇게 다 된잖아. 그러면 그걸 만족하는 거면 여기 다 칠해주면 되겠지. 그지? 다 칠해주면 된다는 거지. 다 칠해진다. 그러니까 x는 뭐야? 모든 실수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만 한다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래프는 y는 ax제곱에 더하기 bx에 더하기 c라고 얘기할 때 0보다 작대. 0보다 작대. A값의 부호가 계속 양수입니다. 0보다 작은 범위 있니 없니? y값이 0보다 작은 범위 아니라 y값이 0보다 작은 범위. 그러니까 x축 위 아래에 있는 범위가 있느냐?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x는 뭐야? 해 없음이라고 답을 적어줘야 되겠지. 마지막으로 이쪽에서 적자. Y는 ax의 제곱에 더하기 bx에 더하기 c라고 하는 것이 0보다 작거나 같대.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y값이 0보다 작거나 같은 거잖아. 작은 건 없어. 하지만 같은 건 있잖아. 여기 알파인 점. 그지? 그래서 이때는 x는 알파라고 답을 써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부등식인데 해도 없을 수 있고 해가 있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그래프를 그려서 문제를 표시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내용을 보게 되면 세 번째도 똑같은 개념이지 뭐. 세 번째도 봐. 여기서 보게 되면 세 번째 그래프는 X축 위에 붕 떠 있는 그래프, 붕 떠 있는 그래프. 그지? 판별식 D가 0보다 작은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y는 ax의 제곱에 더하기 bx에 더하기 c라고 얘기할 때 0보다 크다. 아, y값이 0보다 큰 범위. 그럼 y값이 0보다 큰 범위 어디 있냐? 여기잖아, 여기. 샥, 큰 범위 다 되잖아. 그지? 다 되네? 그러한 것을 만족하는 건 뭐 범위는 x는 여기 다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x는 뭐야? X는 모든 실수라고 얘기할 수 있어. 모든 실수. 그럼 하나 더 하지 뭐 여기다. 야, 같으면 y값이 0보다 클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다 큰 걸 만족하니까 x는 모든 실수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 다음에 y는 ax의 제곱에 더하기 bx에 더하기 c라는 것이 0보다 작대. 작은 범위 있냐?
아무것도 없잖아, 그지? X축 아래로 내려간 게 없잖아. 그러니까 Y값이 0보다 작은 범위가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X는 뭐야? 해 없다 라고 얘기해야 돼. 해 없다. 그런데 같은 것도 봐봐. 같은 것도 없잖아. 그러니까 같은 것도 해 없다라고 얘기해서 단순하게 문제를 풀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교재에 보게 되면 되게 표도 그려져 있고 그림도 그려져 있고 수직선으로 되게 복잡한데 2차 함수 그래프 여러분들이 그릴 줄 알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제를 풀어가시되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둬야 될 건 그냥 인수분해가 돼서 서로 다른 두 실근 나오면 최고차항에서 양수로 만들었을 때 두 근 바깥, 두 근 안쪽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머릿속에 기억을 하시고, 서로 다른 두 근이 아닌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통해서 근이 있는지 없는지 직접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0보다 크다, 0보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라는 개념이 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뭐야? 여러분들이 y값이 0보다 크게 되는, y값이 0보다 작게 되는 x값의 범위를 찾는다라고 생각을 하신 다음에 문제를 접근하시는 게 문제 푸는데 용이할 겁니다. 아주 쉽게 문제 풀릴 겁니다. 우선은 여기까지만 설명을 할 거예요. 그리고 다음 거 조건 찾는 문제들 또는 연립부등식은 문제를 좀 연습을 해놓은 다음에 풀어보도록 합시다.